야, 그나저나 모, 모기가 왜 이렇게 안 오냐?
야, 나 여기 오려고 일주일 전에 출발했는데.
나도 오 일이나 걸렸어.
오 일?
어, 근데 왜 모기가 이렇게 안 오지?
왜 안 오지?
됐는데 말이야.
그래 말이야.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니네 여기 온 거 파리가 모르지?
모르지.
파리한테 얘기하지 마라. 어?
어, 왜?
알았지? 야, 우리가 미팅한 걸 파리 모르게 내가 딱 니네 둘만 얘기했단 말이야.
어, 야, 야, 근데 왜 자꾸 파리는 빼고 그러는 거야?
알았지? 야, 너 생각을 해봐라. 여자들이 딱 와서 파리 얼굴 딱 봐봐. 그 가만히 앉아있겠냐? 다 기겁을 하고 도망가지? 절대 얘기하지 마라. 알았지?
얘기 안 해. 왜 얘기해?
어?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어?
야, 폭격이다!
폭격이다!
아, 얘 착륙을 잘못했네. 착륙을 잘못했다.
야, 야, 아니 파리 너 네가 여기 웬일이야?
나쁜 놈들! 나만 남겨놓고 지들끼리 여자 만나라고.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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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희만 그럴 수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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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야, 파리야.
어떻게 나만 남겨놓고?
야, 너를 일부러 빼려는 게 아니라 너는 정말 예쁜 애인데 다 대기시켜놨어. 잠깐.
바보 같은 놈들.
네가 얘기했어?
아니.
너 파리한테 얘기 안 했어?
안 했어.
그럼 네가 얘기했어?
아니.
그럼 누가 얘기했어 파리한테?
네가 나한테 얘기했잖아. 네가 여자 만나러 간다고.
네가.
아, 그래. 아, 아, 미안하다.
지금 정신이 없어요, 놈이.
야, 내가 여기 왜 오라냐면 어? 여기 분위기가 얼마나 좋니, 집안 분위기가 멋있잖아.
진짜
어?
아, 진짜.
내가 그래서 여기서 여자를 만나려고 오라는 거야.
어. 그래, 우리도 이제 조만간에 이런 집을 하나 딱 가져야 되는데 이런 집 갈 수 있지?
어. 그럼, 그럼.
야, 그럼 우리도 이런 집에서 살 수 있다는 얘기야?
살 수 있지. 그냥 우리가 그냥 살면 우리 집이지 그냥.
야, 아까 오다가 보니까 말이야 방이 세 개가 있더라.
아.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각자 쓸 방을 딱 정하자고.
나 여기 큰 안방을 쓸 거야.
어.
그래, 나 안방을 쓸 거야.
너 나 안방 쓸래?
어.
그래, 그럼 좋아. 그럼 너는 할아버지 방 써.
어?
어? 그럼 나는 이 집 딸내미 방 딱.
야, 그러면 나는 그럼 나는
어? 맞잖아, 임마. 방이 세 개지?
어.
그거 딱 맞잖아. 너 안방, 할아버지 방,
어.
어.
나 딸내미 방 딱 맞잖아.
그럼 나는 그래.
방이 세 개지? 이런 답답한 놈이네.
아, 참.
안방, 할아버지 방, 내 땅 방.
그러니까 나는 어디서 자냐고?
맞잖아. 방 세 개지?
그 세 개.
안방, 할아버지 방, 내 방.
그러면 나는 어디서 자?
아, 미치겠네.
아, 참나.
야,
야, 내
야, 이 방이
야, 방 세 개 있지?
말이 틀려? 어.
세 개. 안방, 할아버지 방, 내 방.
야!
그럼 방 세 개 인원수 딱 맞잖아.
그러니까 방. 그럼 나는 어디서 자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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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짱, 배짱.
어.
야, 야, 아, 됐어, 됐어, 됐어.
답답한 놈이네.
방 맞아. 너 있지?
어.
네가 할아버지 방 써라.
야, 야, 야.
어? 네가 할아버지 방 써.
안방 있지?
어.
어.
할아버지 방 있지?
어.
내 방 있지? 내 방 있지?
그러니까 내 방이 어디 있냐 말이야.
다시 설명해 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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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가 내, 나, 내 방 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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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내 방도 써, 내
얘 방 다 써.
그래 그래,
방도 써.
네가 방 세 개 다 써.
갔어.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어.
알았지? 아.
방 맞지?
맞아 맞아.
맞긴 뭘 맞아, 임마. 방 딱 세 개 비교하면 돼.
야, 그나저나 여기 웬 앨범이 있다?
뭐가 있어?
앨범.
앨범.
앨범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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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앨범 있으면 까먹어야지.
앨범이 아니라 앨범. 아이고.
사진첩이라고.
앨범?
어.
아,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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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야. 플레이보이 잡지다. 플레이보이 잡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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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이야?
정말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야, 왜?
완전히 이게 나체 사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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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너 일로 와봐.
이게 완전 플레이보이 잡지 아니야?
야, 이게 애기 백일 사진이지, 이게 플레이. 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지금?
근데 얘는 어릴 때부터 벗고 찍어.
인간들은 너하고 틀려서 이렇게 백일 되면 이렇게 벗고 기념으로 찍어 놓는 거야.
근데 왜 우리 나 어렸을 때하고 왜 틀려?
너는 벌레고 이건 인간 아니야?
그래?
아이고, 참.
야, 야!
어?
근데 이게 뭐지?
이게 뭐야? 가만 있어봐.
이건 뭐야?
벌써 이게 뭐지?
장기일?
어? 야, 야, 야! 이리 와봐. 너 왜 거꾸로 있냐? 일기장이지, 이게 장기일이야?
일단 뭐, 뭐 하는 거야?
참, 얘 무식해요. 일기장은 사람들이 그날 하루 일을 반성하면서 어?
어.
잘 자기 전에 쓰는 걸 일기장이라는 거야.
아, 그니까 이거 사주나 궁합 보는 책이구나.
그 그게 아니라 자기가 반성하면서 쓰는 거라니까.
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야야야, 그나저나 한번 훔쳐보자.
야야, 안 돼! 일기장 훔쳐보는 건 너. 너 나쁜 짓이야. 하지, 그런 짓 하지 마.
왜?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어?
그럼 어떻게 봐?
그냥 펼쳐봐.
알았어. 아, 내가 읽어볼게,
야,
어, 그래, 읽어,
내가 읽어볼게.
어, 어, 선생님.
읽어.
일기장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구일 날씨 버섯 둘.
어, 어. 야, 이게 버섯이냐? 우산, 우산 비 왔다는 거 아니야? 비도 많이 왔다. 아이고, 참나.
버섯 아니야?
그래, 우산 비 왔다는 뜻이지.
일기 한번 써보자.
자, 읽어봐. 어떻게 썼나?
아유, 우리 집은 왜 이렇게 지저분할까? 파리가 많아서 못 살겠다. 내일부터 하루 종일 파리나 잡아야 되겠다.
얼레 걸레, 얼레 걸레.
알레 깔레.
넌 이제 죽었다, 죽었어.
알레 깔레
야, 신난다. 파리가 이제.
야, 야,
알레
어?
그 밑에 또 하나 있어, 그 밑에.
거기도 뭐가 있어?
뭐 뭐 뭐라고 썼나 읽어봐.
읽어봐.
어제는 참 기분이 좋다. 모기를 열두 마리 잡았다. 손가락 쳐서 잡고 묻혔을 거.
알레 깔레 알레 깔레. 야! 너 왜 친구가 죽는다는데 그렇게 좋아하고 그러니?
근데 너 얼마 아까 나한테 연락걸랬어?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지 임마.
아유, 이런 나쁜 놈. 야, 이럴 게 아니야. 우리가 인간들이 말이야, 응. 우리를 잡으려고 저렇게 썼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그렇지.
우리가 항의를 데모를 해야 돼.
데모 해지!
어.
걸기대를 해지!
우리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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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벌기대원이 이거야. 이게 아니라 우리를 괴롭히고 자존심을 건드리는 그런 일기는 쓰지 마라.
아, 그렇지.
그리고 단식 투쟁을 해야 돼.
단식 투쟁?
나 미쳤냐, 굶게? 걸기대 굶게 미쳤어!
야, 굶으면서 해야 그 효력이 있는 거야.
그러지 말고 우리 정식으로 찾아가는 거야.
어디를?
경찰서 가고 특별수사본부 가고 가서 우리 벌레들이 원인 모르게 많이 죽어가고 있다.
어. 응.
미국에 빠진 사건들이 한두 가지냐? 맞아 죽어, 약으로 죽어, 그 신문에 보도 하나도 안 되지. 우리도 변호사 사고 뭐 다 사는 거야.
야, 야, 야!
어?
이리 와.
간장에 빠지, 빠졌고 익산 파리 뭐
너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 경찰서에서 우리 곤충 같은 거를 조사해줘? 어?
안 해줘?
거기는 우리 잡어, 벌레 다 잡어. 경찰서에도.
거기서도 잡아?
그래.
야야야, 그러지 말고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아이고, 참. 무슨 생각해?
이렇게 하면 어떨까?
어.
이 일기를 이 오래 쓰는 사람들은 말이야 일찍 죽는다고 어.
어. 어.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거야.
어? 유언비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이고. 그걸 말이라고 하니 너 지금. 야, 얘가 지금 얘기한 거 안 듣는 안 들은 걸로 하고. 야, 귀 파네.
어.
귀 파, 귀 파. 야, 너 어디 파 지금?
나 일로 들어 임마.
네가 글리 들어?
그래, 얘기해봐.
그래. 야, 파리는 정말 바보야. 그지? 어?
내가 못 들어가냐 임마?
어, 다 듣는구나.
방 세 개라고 임마?
야야야야, 우리 이거 하지 말고 뭐 다른 거 할까?
어.
뭐 재밌는 거 없을까? 다른 거.
야, 그래, 맞아. 아까 날라오다 보니까 어. 거실이 멋있더라고.
그래.
어? 우리 거실 한번 가보자.
아니, 거기로 가보기 전에 내가 우선 식당부터 딱 사전 답사를 한번 해볼게.
응.
어?
야, 단체 행동에선 개인 행동은 용납할 수 없어.
그럼.
다 같이 가야지.
너 화장실도 단체로 가냐? 혼자 가지?
아유, 야, 야, 자, 거실로 가자.
야, 아무튼 가지.
날라, 날라, 날라야지.
날라 날라 날라.
자, 이리 와. 말씀아. 야, 여자, 내가 멋있게 날라서 가는 거야.
날라서 가자.
너가 왜 날라, 너가? 나 날라서 갈래. 뛰어가, 뛰어, 뛰어, 뛰어가, 뛰어가.
니들이 뛰어가. 아이고, 자,
날라.
야, 난다. 야, 파리야, 빨리 올라와. 알았지?
어, 나는 안 놀라. 에이, 전수가 있다. 아, 아 뜨거라. 쓰리, 투, 원, 제로, 파이어!
이야, 야, 파리야, 우리가 이 날개가 있다는 게 얼마나 좋으냐?
글쎄 말이야. 야, 개미하고 배짱이 날개 덮고.
그래.
야, 근데 화장품 냄새하고 있지?
응.
어? 그 저기 그런 거 나는 거 보니까 여기 남자가 사는 거 같다.
야야야, 화장품하고 향수가 야 남자니 아가씨지.
야, 내려가, 내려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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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자.
야, 나가 나가자, 나가자. 이야, 아, 야.
야, 야, 집 굉장히 괜찮다. 응?
그래, 야, 얘네들 왜 안 오지? 배짱이하고 개미가? 어, 야, 야, 들어.
야, 니도 오느라 진짜 고생 많았다, 그지?
야, 니들 너무했어.
야, 야, 파리야, 이거 봐. 어, 우와.
어이구. 야, 저기 봐.
야, 야, 하지 마. 무서워, 무서워. 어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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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이 절벽이야, 바보야.
어머나, 여기.
아이고. 어, 사람들아, 사람들아, 사람들아 다.
아휴.
야, 이쁘다, 이쁘다, 그지?
우와, 저렇게.
우와, 아름다운 다리. 벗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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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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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잡았었다, 뭐 잡았었다.
야, 야, 너 모자 벗은 거 갖고 지금 이거 바보 같은 놈.
가, 가봤어, 가봤어.
야, 파리, 넌 뭐해? 일로 와. 일로 와. 야, 일로 와. 야, 저. 어.
이게 왜 팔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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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는 조심히 다뤄야지.
큰일 날 뻔했잖아. 와.
잘 봐. 어떻게 하나 잘 봐. 내가 하는 거 어떻게 하나. 응? 예? 야, 이거 봐, 나 괜찮지?
어머, 이게 왜 목이야?
우와! 야, 야, 나 여자 발길에 채였다.
야, 야, 안 되겠다.
어, 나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야, 나간다. 어, 야, 나, 나.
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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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
빵 먹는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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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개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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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개미야.
야, 너 뭐야?
너 일로 와.
뭐야 너?
어? 뭐해?
너 뭐해?
빵 부스러기 찾는 중이야.
빵 부스러기?
야, 치사하게 빵 부스러기 찾아. 아이고, 바보 같은 놈.
이마.
떳떳이 달래야지.
얘 하는 거 봐. 얘 하는 거 봐.
아유, 어떻게 되면.
하늘 치다.
아가씨, 우리 빵이랑 같이 나눠 먹을까요? 아가씨, 빵이랑 같이 나눠 먹읍시.
어머 세상에, 왜 모기야?
아유. 와, 야, 나 죽을 뻔했어.
야, 그러면 안 되고 나처럼 해라.
어떻게?
야, 자, 잘할 수 있어. 나, 나라. 아가씨, 아가씨, 우리 심, 심심한데 커피나 한잔 합시다. 그리고 저 제비 말고 파리 한 마리 키우시죠. 따라따따따따따. 봤지? 내 앞에서 벌, 벌써 내 앞에서 완전히 꼬랑지를 내리잖아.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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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가 왜 이러니? 이야, 대단하다. 어휴, 야, 야, 파리가 최고야 정말.
야, 파리가 최고다 진짜.
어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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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벌써 무슨 안개 같은 게 꽂히더니 저게 커피가 아니고 파리가 갖고 왔네.